자, 반갑습니다. 실전키워드 특강 들어갈 텐데요. 이 실전키워드 특강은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한 것들을 연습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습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여기서 연습을 하시는데 요거를 또 정리하는 것들은 숲보기를 통해서 정리해 주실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냥 연습만 하고 지나가 버리면 머릿속에 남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여기서 공부하고 다시 숲보기에서 다시 한 번 더 정리해보고 이런 연습들을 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갑니다. 첫 번째 시간, 법률의 총설인데요. 총설은 먼저 원시취득과 승계취득에 관한 것으로 옳은 짝을 연결하세요 그랬는데, 원시취득, 승계취득, 이전적 승계, 설정적 승계 이렇게 되는데, 건물 신축 같은 경우는 누구한테 이어받은 게 아니잖아요. 승계는 이어받는 거예요. 원시는 이어받는 게 아니고 그냥 원래 처음부터 취득하는 거죠. 그래서 원시취득 이렇게 되는 것이고, 무주물 선점, 낚시하는 거 이런 것들도 누구한테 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원시취득. 그다음에 상속은 아버지로부터, 돌아가신 부모님으로부터 승계 취득하는 거죠. 그 중에서 그대로 넘겨받아서 이전적 승계. 근데 공용징수는 가져오는 것이긴 한데 전 권리자의 권리하고 단절시켜버려요. 그래서 원시취득 이렇게 말하는데, 요거를 뭐 공용징수까지 잘 아실 필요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저당권 설정 나와 있는데, 저당권 설정도 승계취득이 되죠. 그런데 요거는 설정적 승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보시면 권리취득에서 원시취득과 승계취득이 있는데, 이 승계취득에 이전적 승계와 설정적 승계가 있다라고 이렇게 한다. 이전적 승계와 설정적 승계가 있다. 됐죠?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선순위 저당권이 소멸되어 후순위 저당권이 순위 승진을 한 경우, 이 1순위, 2순위가 있는데 1순위 저당권이 없어지면 2순위가 1순위 되는 거잖아요. 같은 저당권인데 힘이 세지는 거예요. 끝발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런 것을 작용의 변경이라고 한다.
작용의 변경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네, 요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숲보기에서는 이거 정리 안 했어요. 이제 안 한 이유가 뭐냐 그러면 이게 뭐 나온 지 오래 됐고 또 한편 이런 걸 요즘에 물어보지는 않으니까. 근데 제가 해드리는 이유는 요게 이 책을 이제 쓰신 분 같은 경우는 요거를 조금 뭐예요? 한 번 더 확인시켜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보는 건 좋은데 그걸 너무 집중적으로 보시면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가려드릴 테니까 가려드리는 대로 봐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갑니다. 3번 보시면 1인 설립자에 의한 재단법인의 설립행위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죠. 우리 없는 단독행위 그러면 유재상소가 있잖아요. 유재상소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다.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유언, 재단법인 설립행위, 상속의 포기, 소유권 포기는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가 된다는 것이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공유지분 포기와 취득시효이익의 포기가 나와 있는데 요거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죠. 있는 단독행위. 근데 우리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외웠잖아요. 동철이가 상추에 취해 채무 면제하고 포기했대. 동철이가 상추에 취해 채무 면제하고 포기했어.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가 된다는 거죠. 네, 이 포기, 공유지분 포기, 취득시효이익의 포기, 합유지분 포기, 또 제한물권 포기 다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죠. 그 다음에 이제 법률에 관한 것으로 옳은 짝을 연결하세요 라고 했는데 손자에 대한 부동산 유증이 나와 있어요. 근데 유증이 유언이다. 유언으로 주는 것, 유언에 의한 증여를 유증 이렇게 불러요. 그러니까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가 되죠. 유재상소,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 이게 되죠. 네. 그 다음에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그러면 동철이가 상추에 취해, 그래서 이게 되죠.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 근데 이제 합의해제는 요 해를 잘 보셔야 돼요. 해가 아니고 합의가 중요한 거죠.
해의 방점이 지키면 안 된다. 합의가 이 키워드죠. 근데 합의가 계약이잖아요. 우리 계약이 다른 게 아니고 합의다 그랬죠. 계약서까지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은 계약이 되고, 그 다음에 우리 매매 일방 예약 공부했는데 예약은 미리 한 계약인 거죠. 미리 한 계약인 거니까 이것도 계약이 되는 거죠. 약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약자가 들어가면 약속인 거니까 계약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봐두시기 바랍니다. 근데 확실히 방점은 우리 시험 문제에서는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를 잘 외워둬야 돼요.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 그래서 동철이가 상추에 취해 동의, 철회, 상계, 추인, 취소, 해제해지, 채무면제 하고 포기했대. 이런 것들은 상대방 있는 단독행위가 된다. 이렇게 말한다. 네, 이렇게 봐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법률의 성립요건과 효력요건이 나와 있는데, 이게 계약이 뭐 무행위 전환이나 추인에 관한 규정이 적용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근데 무효가 되려면 성립해야 돼요. 근데 아예 불성립이면 무효가 아니니까 무행위 전환이나 추인 이런 게 될 수가 없죠. 그래서 불성립하면 아예 무효가 아니니까 무효행위 전환이나 추인이나 이런 것들이 적용될 수 없다는 것이다. 그 다음에 정지조건부 법률에서 우리 조건 성취가 돼야 효력이 생기죠. 조건 성취는 효력요건이다 하는 것이다. 정지조건부 법률에서 조건 성취는 효력요건이다. 됐죠. 그 다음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관할관청의 우리 토지거래 허가는 효력요건이다가 되죠. 허가는 효력요건이다. 그 다음에 대리행위에서 대리권 존재는 효력요건이다. 이렇게 되죠. 그런데 농지취득 자격증명은 농지를 취득하는 자에게 농지취득의 자격이 있다는 것을 증명할 뿐 농지매매의 효력요건이 아니다. 효력 발생 요건이 아니다. 네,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 이렇게 쭉 정리를 했는데 요거를 단순히 외우는 건 정말 쓸데없는 일이다. 말씀드리자면 우리 요거예요. 우리 효력요건과 관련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이제 공부할 때 앞에서 성립, 그 다음에 효력 이렇게 따졌잖아요. 그래서 성립 요건을 갖추고 그 다음에 효력 요건을 갖추고 그래 효력이 생기는데 앞에 공부한 거 말고는, 처음에 공부한 거 말고는 다 효력 요건이에요. 봐보세요. 효력이 생기기 위해서 우리 뭐예요? 당목이, 당사자에게 능력이 있어야 돼. 목적이 확가적사여야 돼. 그리고 의사표시가 의사와 표시 간에 일치하고 의사 형성 과정에 하자가 없었어야 돼. 즉 비통착사강이 아니어야 돼. 이렇게 공부했잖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대리편이에요. 대리가 유효하려면, 대리가 본인에게 효력이 생기려면 그 대리인한테 대리권이 있어야 되죠. 대리권이 없이 하면 무권대리잖아요. 그래서 대리권 존재가 효력 요건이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우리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 토지거래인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는 허가 받을 걸 전제로 했지만 아직 허가 받기 전이다. 그러면 이것은 유동적 무효가 되죠. 그래서 허가를 받으면 효력이 생긴다. 그래서 관할관청 허가는 효력 요건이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정지 조건이에요. 정지 조건에서는 조건 성취. 그 다음에 기한부 법률에서는 기한도래. 이런 것들이 효력 요건이다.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거를 외울 필요가 없고 우리 시험은 자격증명이 나온다고. 자격증명. 요걸 잘 알아두셔야 된다고. 자격증명은 효력 요건이 아니야. 이 말이에요. 효력 요건이 아니야. 그래서 요거는 그냥 봐두시는 거고 자격증명은 효력 요건이 아니다. 요걸 잘 알아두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근데 이게 24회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24회만 나온 것 같죠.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제가 이렇게 붙이는 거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꼭 24회 때만 나오고 앞으로 그 뒤에는 안 나온 거 아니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24회 지문을 갖다 썼다 이런 뜻이에요. 네. 그 다음에 법령의 목적에서 단속 규정, 효력 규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단속 규정, 효력 규정 나와 있는데 우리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상 이게 중간생략 등기를 금지하는 규정은 단속 규정이다. 부동산 등기 특별조치법이 나오면 중간생략 등기죠. 중간생략 등기를 금지하는 규정은 단속 규정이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 파트에서는 중간생략 등기를 딱 깔아두시는데 단속 규정의 예들을 딱 외워두셔야 돼요. 보시면 무허가로 무허가 음식점, 그리고 중간생략 등기, 중간에서, 그리고 공인중개사가 중개의뢰인과 직접 거래하는 거, 직접. 그리고 주택법에서 전매금지 규정이 있죠. 전매 제한 규정. 그거는 단속 규정이 된다는 거죠. 무허가로 중간에서 직접 전매를 했어. 이건 단속 규정 위반이 된다. 요 말인 거죠. 요거를 외워두는 게 중요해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2번에 보시면 공인중개사법상 공인중개사가 법령에 규정된 중개보수 등을 초과, 중개보수 초과가 있어. 그러면 요거는 무효가 돼버리죠. 무효가 되는 거니까 효력 규정인 거죠. 그래서 효력 규정이다. 되고, 그 다음에 공인중개사법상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인과 직접 거래를 하는 행위를 금지하는 규정은 단속 규정이 되는 거죠. 단속 규정 위반이다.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공인중개사 자격 없는 자가 적정한 수준의 수수료 약정한 것이 유효래요. 근데 봐보세요. 공인중개사 자격 없는 자가 중개 수수료 약정을 했는데 그게 유효가 돼버리면 우리가 뭐하러 공부해요? 말도 안 되지. 근데 이제 그게 무효가 되려면 업으로 했을 때 그런 거예요. 근데 우연히 일회성으로 한 것은 유효다. 이렇게 봐주고 있는 거죠. 업으로 한 게 아니잖아요. 우연히 일회성으로 한 것은 유효하다는 것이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5번에 보시면 부동산 실명법상 물권 변동에 관한 규정은 효력 규정이다 그랬는데, 부동산 실명법이 말하는 것은 우리 명의신탁이잖아요. 그래서 명의신탁 약정에 기초한 물권 변동에 관한 규정은 효력 규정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게 효력 규정 위반이 되기 때문에 뭐예요? 우리 명의신탁 약정 무효, 부동산 물권 변동 무효 이렇게 되는 거죠. 물론 종배종, 종중 배우자 종교단체의 명의신탁은 유효다 이렇게 해주죠. 그래서 이렇게 해두시는데요. 근데 요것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쫙 정리를 하시면서 한번 훈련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단속 규정을 잘 기억해 주시는 거다. 단속 규정 위반, 무허가로 중간에서 직접 전매를 했어. 이건 단속 규정 위반으로서 무효다. 그런데 이제 나머지들, 요 내용들은 우리 뭐예요? 다른 파트에서 뭐 부동산 실명법, 또 공인중개사법에서 다 공부한 내용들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건 거기서 공부를 하시면 충분하다고요. 다 맞출 수 있어. 그 다음에 법률행위 목적, 반사회질서 법률행위 그랬는데요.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와 관련해서 우리 반사회 질서 법률행위 임을 이유로 하는 무효는 대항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 대항은 제3자에 대한 거예요. 대항이란 말이 나오는 것은 제3자가 들어가는 말이라고. 예, 대항할 수 있다. 그런데 우리 반사회적 법률행위는 절대적 무효잖아요. 그러니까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이 무효가 절대적 무효가 되기 때문에 선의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 네, 이렇게 봐두시고 그 다음에 2번에 반사회 질서 법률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해당 법률행위가 뭐뭐인 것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는데, 우리 반사회적 행위인지 아닌지 판단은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한다 그랬죠. 행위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그래서 우리 첩계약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무효고, 그게 조선시대로 올라가면 세종대왕님이 후궁이 많은 것은 전혀 문제 삼지 않는다고. 그래서 법률행위가 이루어진 때를 기준으로 해서 판단해야 한다라고 한다. 그 다음에 이제 3번 보시면 반사회적 법률행위 <clears throat> 이 누구든지 주장할 수 있는 것은 무효죠. 그래서 무효는 누구든지 주장할 이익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주장할 수 있는 것이다. 이게 취소하고 다르죠. 취소는 취소권자가 한정돼 있어요. 취소권자만 취소할 수 있죠. 근데 무효는 누구나 주장할 수 있다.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4번에 보험계약자가 오로지 보험사고를 가장하여 보험금을 취득할 목적으로 선의 보험자와 체결한 생명보험계약은 무효이다. 보험금 취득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보험사고를 가장해서 이렇게 되죠. 우리 보험금 취득 이 말이 나오면 보험금 부정취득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요. 보험금 취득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가족을 생명보험 들어놓고 뭐 교통사고를 가장해서 아니면 어떤 사고를 가장해서 죽이는 거예요. 이게 아주 끔찍한 사건인 거잖아요. 반사회적 법률행위에서 무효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도 우리 시험에서도 나왔었죠. 그 다음에 요건 잘 봐보세요. 변제하려고 토지 양도를 했대요. 근데 그게 무효라네? 변제하기 위해서 뭔가 양도했어. 그거는 대물변제죠. 근데 대물변제 유효인 거 아니에요? 근데 무효가 되는 건 도박에서 그런 거죠. 그래서 도박 채무를 변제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된다. 이 말인 거죠. 됐고, 그 다음에 이제 6번 보시면 성립 과정에서 불법적 방법 나오면 강박이에요. 강박이라는 불법적 방법이 사용된 데 불과한 법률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그랬는데 반사회적 법률행위 아닌 것은 우리 이거 외운 거 있잖아요. 강강세무비다. 강강세무비. 강박, 강제집행면탈, 세금포탈, 무허가 건물의 임대, 비자금 임치. 이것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라고 한다. 그래서 이거 기억해 두십니다. 반사회적 법률행위 보면 이상해. 그래서 여기서는 반사회적 법률행위 아닌 걸 잘 기억해 두시라고요. 7번 보시면 이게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행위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그랬죠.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요거예요. 강제집행을 면할 목적으로 부동산의 허위의 근저당권을 설정하는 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근데 여기서 감평사 21년 이렇게만 써놨는데요. 우리 중개사 시험에도 나왔어요. 감평사 시험에 나온 지문을 갖다 놨다 이 말인 거지 중개사 시험에 안 나온다 이게 아니라고요. 중개사 시험에 안 나오는데 다른 시험에 나오는 지문들만 갖다 놓는 것들은 제가 제낄 거예요. 제끼는데 이런 것들은 보셔야 된다고. 네, 그래서 강강세무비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도 봐보세요. 낮은 금액으로 다운 계약서를 쓴 거잖아요. 세금 포탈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네. 그건 반사회적 법률행위 아니잖아요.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회피할 목적으로 세금 포탈이죠. 이런 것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9번에 범죄행위로 조성된 뭐를 임치하기 위해서 이게 비자금 임치죠. 비자금 임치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라고 한다. 비자금 임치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야. 임치는 물건의 보관을 맡기는 거예요. 임치는 뭐라고요? 물건의 보관을 맡기는 거. 이게 임치라고 한다. 비자금 임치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그걸 반사회적 법률행위로 봐버리면 그 보관을 맡은 사람 거가 돼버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되겠으니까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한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반사회 질서 법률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가 나와 있는데 우리 이거 아셔야 된다. 강행법 기반이 반사회적 법률행위는 아니죠. 부동산 실명법에 의한 명시적 약정을 했어. 그런 것이 반사회적 법률행위는 아닌 거죠. 중요한 게 얘는 부동산 실명법이라는 강행법을 위반한 것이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라고. 예, 그래서 그렇고요. 그러니까 명의신탁 약정에 의해서 부동산 등기 명의신탁을 했어도 요거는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돌려받을 수 있다. 불법원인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양도세 회피를 목적으로 한 부동산에 관한 명의신탁 약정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라고 한다. 또 11번 자신의 부정행위를 용서하는 대가로 처에게 부동산을 양도하되 부부관계가 유지되는 동안에는 처가 임의로 처분할 수 없다는 제한을 붙인 약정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라고 한다. 근데 우리 그랬죠. 부처간은 붙으면 안 돼. 떨어져야 돼. 근데 부부간은 붙어야 돼. 떨어지는 것보다는 붙어야죠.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 부정행위가 바람 피운 거예요. 바람을 피운 것을 용서받는 대가로 아파트 명의를 처에게 양도하되 둘이 사는 동안에는 와이프 맘대로 팔아버리는 거 웃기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 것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부부가 붙으려고 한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부부가 붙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그 다음에 12번. 도박채무 변제를 위하여 채무자가 그 소유 부동산 처분에 관하여 도박채권자에게 대리권을 수여한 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되죠. 근데 이게 대리권 수여 부분은 그런 거예요. 대리권 수여 부분은. 도박 관련해서는 다 무효예요. 근데 대리권 수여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라고 한다. 그 다음에 13번. 관계 당사자 전원의 합의로 이루어진 중간생략 등기. 이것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단속규정 위반인데 그걸 반사회적 법률행위라고 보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중간생략 등기는 아니다. 한 가지 더. 전통 사찰의 주지직을 거액의 금품을 대가로 양도 양수하기로 하는 약정. 요거 자체는 반사회적 행위예요. 근데 이를 알고도 묵인한 상태에서 이루어진 종교법인의 주지임명행위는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다. 이렇게 말한다. 네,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니야. 그렇게 되는 것이 그분 말고는 지금 주지로 일할 분이 안 계셔. 그분 경쟁자는 아예 그냥 부인이 있대, 스님인데 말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반사회 질서법률행위가 아니다. 주지임명행위 자체는 그냥 봐주자 이렇게 한 거죠.
그 다음에 변호사의 성공보수와 관련해서 성공보수가 무효인 것은 이게 형사소송에서 그렇죠. 전관예우가 문제되기 때문에 그래서 민사소송의 승소 대가로 성공보수를 받기로 한 약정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아닌 거죠. 그래서 민사소송, 형사소송을 구별하신다. 그래서 민사사건에서 변호사와 의뢰인 사이에 체결된 적정한 수준의 성공보수 약정은 이게 유효가 된다는 거죠. 유효하다. 네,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변호사가 반사회적 법률행위다. 그러면 형사소송인 거죠. 예, 형사소송의 성공보수 약정은 반사회적 법률행위가 된다. 그 다음에 변호사 아닌 자가 승소 조건의 대가로 소송 당사자로부터 소송 목적물 일부를 양도받기로 한 약정은 반사회적 법률행위다 하는 건데 이게 우리 시험에 나올 건 아니에요. 한번 그냥 말씀드리자면 이런 거예요. 우리 공인중개사 자격 없는 사람이 업으로 중개를 하면서 중개보수 약정을 해요. 그 무효예요. 공인중개사법에 규정을 해놨어. 그런데 변호사와 관련해서는 변호사법에 그 규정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해도 되느냐? 인데 그러면 안 되겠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다 법 규정이 없죠. 그럼 반사회적 법률행위로서 무효다 이렇게 해버린다는 거죠. 그걸 알면 되고요. 우리가 뭐 변호사 일을 할 건 아니니까 이거는 이거 자체가 시험 문제로 나온다고 볼 필요는 없어요. 한번 이해해 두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고 이중매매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하여간 끝까지 잘해보자고요. 끝까지 하면 절대 붙는다.